제, 저희 회사가 나아갈 방향성은 단순하게 음식점 에프앤비가 아니라 에프앤비 컨텐츠를 이용한 부동산 개발 사업과 해외 진출, 그 다음에 외식 타운 설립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됐습니다. 야, 근데 이거 약간 약팔로 온 느낌인데? <laughs> 그, 그, 약팔로온 게 아닙니다. 약팔로 온 게 아니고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티비에 나오는 분들도 지금 본인 브랜드로 돈은 못 벌어요. 이제 선택을 할 때가 온 거예요. 내가 돈을 벌어서 내 인생을 바꿀 거냐, 내가 그냥 셰프가 될 것이냐. 어느 쪽에든 일 퍼센트를 찍어야 내 인생이 바뀌어요. 그런데 셰프로 일 퍼센트 찍어도 이제는 인생을 바꾸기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조리과도 있을 거고 서비스과도 있을 거잖아요. 그죠? 어차피 본인이 성공을 하려면 둘 다 가능해야 됩니다.
대표님이랑 좀 안 어울리는 곳에 온 것 같은데.
그 무슨 의도야? 그 무슨 의도인지 그거부터 설명해봐봐. 뭐 때문에 나랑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는지 빨리 의도를 빨리 설명해봐.
대표님은 현장에 어울리는데 고등학교에 온 게 뭔가 급식실 오신 것 같고 그렇습니다.
고등학교 현장 아니야? 관리 안 해?
<laughs> 어떤 일로 오셨어요?
취업 설명해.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취업 이런 기회 주는 거잖아요.
응, 응.
그 업체에서 이런 거 나도 고등학생 친구들 쓰고 싶다. 학교랑 연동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거는.
규모부터 키우세요. 아, 요즘 나 옷 너무 완전 패셔니스타인데?
어느 부분이?
전반적으로 모든 부분이. 색감 기가 막히게 맞추지.
안 더워요? 근데 두 겹씩 입으면?
안에 가서 분위기 좀 보고 벗을까 말까 결정하려고. 단정해야 되는 분위기다 하면 단추, 단추 한 두 개 잠그고, 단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바로, 바로 벗어야지.
아, 행사 왔냐고. 어, 안녕하세요. 네.
앞팀 하는 거 볼 수 있나요? 왜 따라오냐? 이게 애들 올라오면 안 돼. 저기 가 있어. 이거 이 학교 역사상 <laughs> 우리 피피티가 <laughs> 어, 나 직원들이 와서 하는데 내가 직접 해야 돼.
대표님 한다고 했잖아요.
어, 봐야 된다며.
하실 거예요? 라고 물어봤는데 한다고 해요.
봐야 된다며.
그래서 아, 역시 열심히 하시는구나. 약간 정적인 거요?
완전 정적인데. <laughs> 저기 정적인 분위기더라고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지.
나도 몰랐죠.
당신이나 밖에서나 똑같은 인간들이야. 맨날 대충 던져놓고 어차피 알아서 하시겠지. 진짜 본사 사람들 다 똑같아. 일단 나한테 던져놓고 알아서 하시겠지. 언젠가 내가 본사 업무에 매진할 수 있게 되면 그때 다 죽었어. 내가 지금은 자꾸 밖으로 돌아서 그러는데 내가 본사에 출근하는 순간 다 죽었어. 나보다 늦게 나온다? 있을 수 없지.
그 최초가 제가 되고 오겠습니다.
<laughs> 난 좀 벗고 있어도 되겠다.
저희 바로 이어서 시작할게요. Global Dining Standard거든요.
안녕하세요. 저 서른세 살이고요. 여기 오셔서 이런 강의하시는 분 중에 아마 제일 어릴 겁니다. 나이 차이가 딱 삼촌뻘이네요. 그죠? 저희 회사 이름인데 사실 다른 분들처럼 뭐 어떤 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뭐가 있고 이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그냥 검색하면 나와요. 그래서 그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어, 회사 소개보다는 제 소개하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서비스 직종에 일하시는 분들이 회사 보고 오래 일하는 곳은 거의 없어요. 뭐 호텔이건 뭐 리조트건 나발이건 저는 그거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그런 사람이 회사를 이끌어가고 있나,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저 지디에스 푸드랑 글로벌 다이닝 스탠다드라는 두 개의 회사의 대표를 하고 있고요. 저는 고아 출신입니다. 부모도 없었고 돈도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스물세, 지금 서른세 살 사업 시작한 지 칠 년 됐고요. 여기에 얼마나 좋은 가정환경인 분들도 있을 거고 나쁜 가정환경인 분들도 있을 텐데 사실 그런 건 크게 의미가 없다. 내가 잘 살면 내가 잘 사는 거고, 내가 못 살면 그냥 내가 부족해서 못 사는 거기 때문에 나도 해냈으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본인이 마음을 먹으면 얼마든지 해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야, 이거 에이아이 누가 만들었냐? <laughs> 부모님이랑 돈은 없었는데 제가 꿈이 있었습니다. 보통 서비스 직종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안정적인 삶보다는 내 인생 한번 바꿔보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만 저희 회사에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저희 회사 근로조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처음 외식업 서비스 직종을 시작했을 때 딱 요 조건에 시작했거든요. 이런 데 가면은 이제 시간 날리는 겁니다. 어, 제가 배운다라는 명목하에 이런 데 들어갔다가 배울 것도 없고 노동력만 착취당하고, 어, 팽당했습니다. 근데 지금에서는 사실 요렇게 막 이거는 칠, 팔 년 전 얘기라서 최근에는 서비스 직종이 있다고 하더라도 요렇게는 안 합니다. 근데 문제는 호텔이나 리조트 같은 데 갔을 때 단점이 뭐냐면 세분화가 돼 있고 팀마다, 그리고 근로할 수 있는 시간이 타이트하게 정해져 있는데 그 시간이 보통적으로 계산해보면 다 최저시급입니다. 정규직으로 입사를 해도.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그 맥시멈이 정해져 있어요. 왜냐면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하는 사람, 대학교 졸업하고 취업하는 사람, 전문대 졸업하고 취업하는 사람이 승진할 수 있는 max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도 알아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요겁니다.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자본주의 나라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사실 이 월급이라는 거는 내가 인간의 존엄을 지켜가면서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최저생활 생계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본인이 성과가 있으면 반드시 그게 수익으로 되돌려 받아야 되고, 내가 성과가 없으면 그게 반드시 손해로, 손해로 돌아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회사 소개를 안 드릴 수는 없어서 일단 조직도 위주로 좀 가져왔습니다. 어, 모기업인 지디에스 푸드가 있고요. 지디에스 푸드에서 하는 사업은 부동산 개발, 그 다음에 외식타운 설립, 그 다음에 제품 개발해서 생산하고 납품하는 일을 하고 있고, 본사 직원이라고 하더라도 현장을 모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어줍잖게 컴퓨터 두들기면서 현장 무시하는 꼴을 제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쪽도 현장 출신 위주로 많이 채용을 하고 있고, 아래쪽은 저희가 운영하는 직영점의 개수고 브랜드의 개수입니다.
제, 저희 회사가 나아갈 방향성은 단순하게 음식점 에프앤비가 아니라 에프앤비 컨텐츠를 이용한 부동산 개발 사업과 그 다음에 해외 진출, 그 다음에 외식 타운 설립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됐습니다. 한 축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까 뭐 여기 설명할 때 앞전에 제가 저 뒤에서 어, 눈치껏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하나 봤는데 진짜 중요한 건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사실 돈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느 직종이든 무조건 돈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돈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딴 거 다 무시하시고 외식사업 본부만 보시면 저희는 주 사 일제, 주 오 일제, 주 육 일제 본인 선택껏 선택할 수 있게끔 하고요. 이거는 스타트 연봉입니다. 스타트 연봉. 주 사 일제는 뭐 이천팔백만 원, 뭐 주 오 일제는 뭐 삼천오백만 원, 주 육 일제는 보통 사천이백만 원부터 스타트를 하고요. 휴가 같은 경우에 사실 서비스 직종에서 가장 사용하기가 힘듭니다. 어차피 상부에서 결제를 안 해주면 못 써요. 정규직으로 전환돼서 직장 생활을 하시는데 이 상급자 눈치를 안 볼 수는 없습니다. 내가 살아남고 내가 승진을 하려면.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를 그냥 한 번에 쓰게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주사나 주 오 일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십오 일을 한꺼번에 묶어가지고 그냥 보냅니다. 일 년에 한 번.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휴가라도 즐길 수 있어요. 해외여행을 갈 수도 있고. 근데 주 육 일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달 보냅니다. 보통 한 삼 주 정도 되죠. 그래야지만 리프레시가 되니까. 다음은 뭐 출산, 출산휴가 당연히 있고요. 배우자 출산휴가도 당연히 있고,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여기서 혹시 지금 애기 있는 사람 있습니까? 제가 솔직하게 나 이미 하, 가지고 있다. 어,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장기 근속하면 뭐 순금 나가고요. 다시 보여드릴까요? 이거 왜 드리냐면요, 오 년차 넘어가면 사실 그 사람은 본인 직, 직무의 전문가라서 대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드리고요. 야, 근데 이거 약간 약 팔러 온 느낌인데. <laughs> 그, 그, 약 팔러 온 게 아닙니다. 약 팔러 온 게 아니고 저는 현장 출신입니다. 저 설거지부터 시작해서 어, 여기까지 왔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 인원은 무조건 현장직입니다. 현장이 똑바로 서야 그 회사가 커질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여기까지 어떤 회사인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게 됐을 때 앞으로 어떤 회사가 될 것이냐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리조트, 호텔 들어가봤자 설거지나 혹은 어, 서비스팀으로 가서 수건이나 이런 걸 많이 개게 되실 겁니다. 아니면 외식팀으로 가셔서 상을 많이 치우게 되실 거고요. 저희는 앞으로는 식품 개발 쪽 사업을 계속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규모를 계속 디벨롭 시킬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린 에프앤비 컨텐츠를 활용해서 반드시 외식타운 쪽 사업을 할 거다. 저는 말한 대로 다 합니다. 지금 짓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 이 외식타운의 첫 번째 브랜드가 런칭이 되고요. 이 외식타운에는 브랜드가 총 다섯 개 이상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까지인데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사실 이런 피피티는 우리들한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질문과 답변을 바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질문하실 게 있으시면 정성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어디 어디 지점이 대표적으로 어디 어디?
저희는 다 대표입니다. 다 말도 안 되게 잘 돼서. 근데 아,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뭐 실습생분들이 오시면 뭐 이 부서 이 부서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들 얘기하는데 저희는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는 한중일 양식 전부 다 가지고 있고요. 브랜드를 본인이 원하는 지점에 그냥 근무시켜줍니다. 정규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규직으로 나중에 어 이거 해보니까 어, 좀 친해, 오케이 한번 달려보자 일하시다가 어, 나 이제 이쪽 브랜드 별로 다 배웠는데 딴 브랜드 배우고 싶은데 바로 보내줍니다. 왜냐면 하나만 해가지고는 살아남기 힘듭니다. 이제 모든 거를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면 뭐든지 해줍니다. 그러다가 나가면 어, 투자 실패한 거고요. 그러다 안 나가면 대박 난 겁니다.
혹시 어떤 마인드를 가진 친구들을 뽑으는지?
어, 연금술의 마인드를 가진 분을 좋아합니다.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는 내가 내주어야 된다라는 마인드는 적어도 탑재가 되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비스 직종을 많이 원하시는지 아니면 조리 쪽을 하는 애들을 많이 원하시는지.
다 상관없습니다. 만약 여기에 대뜸 갑자기 전기, 전기과가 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티비에 나오는 분들도 지금 본인 브랜드로 돈은 못 벌어요. 이제 선택을 할 때가 온 거예요. 내가 돈을 벌어서 내 인생을 바꿀 거냐, 내가 그냥 셰프가 될 것이냐. 어느 쪽에든 일 퍼센트를 찍어야 내 인생이 바뀌어요. 그런데 셰프로 일 퍼센트 찍어도 이제는 인생을 바꾸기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조리과도 있을 거고 서비스과도 있을 거잖아요. 그죠? 어차피 본인이 성공을 하려면 둘 다 가능해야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은 유튜브 댓글을 다시거나 아니면 <laughs> 단톡방에 들어오세요. 제가 또 거기서 답변을 잘하고 있습니다. 어, 유튜브 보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만나뵈서 너무 반가웠고요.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명함
명함? 내 명함 안 챙겼지? 안 챙겨왔지? 제 번호를 찍어줄게요. 내 번호 비싼데?
찾은 것 같습니다.
뭘 찾아?
제 천직이요.
<laughs> 네.
제 새, 새아빠가 되실.
요즘 영앤리치에 엄청 잘생기시고 저 기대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어, 잘생긴 건 아닌데?
<laughs> 아니 아니요.
왜 잘생겼다고 하고 다녀?
제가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앤리치 훈남.
훈남은 진짜 어디서 나왔을까?
은과장이 평가한 대표 영앤리치 앤 훈남.
내가 그랬다.
훈남. 흔남 아니고 훈남.
구십삼 년생 서른세 살 멋쟁이. 나는 흔남 아니고 훈남. 과장님도 나를 훈남이라 불러. 내 이름은 김형철.